동백동산입니다. 여기 이제 한참 와서 한, 그, 이 산책로를 절반쯤 돌면은 여기 계단도 있고 좀 올라가서 볼 수 있는 곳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작은 이런 나무들이 전부 다 동백나무예요. 그 나무, 큰 나무들이 덮어 있어서 꽃이 안 핀다는 거죠. 이게 다 동백나무들이죠. 그래서 동백나무, 동백나무가 없는 동백동산. 아, 동백나무 꽃이 없는 동백동산. 어. 저가 못 쓴 데는, 어, 그, 그런, 그리고, 아, 이게, 여기 지금 이게 동굴이네요. 이거 만든 것인가? 아이고, 이거 뭐야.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칠 분입니다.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칠 분입니다.
어. 이게 옛날에 여기 산을 쌓은 것처럼 보여서 옛날에 그 사삼 할 때 이걸 만든 것 같아요. 이 돌무더기를 만들어서 이 안에 숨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뭐 팻말 같은 거 없나? 아, 저쪽에 뭐 있었나? 가서 봐. 아이고.
현재 시각은 열한
여기 인위적으로 쌓아놓은 거네. 예. 한국 사람이 한국 경찰 군경이 무서워서 도망다닌 곳이죠. 예. 예. 여기 인위적으로 쌓아놓고 여기에도 지금 구멍이 하나 있어요. 예. 어, 살라니까. 아, 여기 지금 안내, 안내말이 써져 있는데 <laughs> 과연 내 말이 만든 건지 다시 한번 봐야 되겠어요. 어. 자, 산돌 언덕은 동백동산 곳곳에 분포하는 용암 언덕 쿠물러스 중에 가장 큰 규모를 보이는 곳입니다. 용암 언덕은 흐르는 용암의 앞부분이 굳어지면서 가운데 부분이 빵껍질처럼 부풀어 올라 낭떠러지는 지형입니다. 이곳은 주민들이 올라가 숲 주변을 조망하던 장소로 이용되었습니다. 음, 이게 뭐 학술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건데, 그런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그런, 이게 그, 이쪽에 굴이 생성됐다는 것은, 어, 조금, 좀 의문이 좀 드네요. 뭐 이런 원리도 있긴 있겠지만은, 음, 동백나무 숲에 동백꽃이 없다. 어, 동백나무 많죠. 작은 것은. 얘는 저게 무슨 나무더라?